저는 사실 명쾌 통쾌라는 것이 이재명 후보님을 정확히 표현하는 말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소통이라든가 공감이라든가 이런 말은 굉장히 많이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소통과 공감을 온몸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사람은 주변에서 만나기 힘들거든요.
예.
근데 제가 봐왔던 또 이재명 후보님의 모습, 특히 이제 정말 그 영화 귀향이라는 영화가 사실 알고 봤더니 청와대에서 개봉 전에 이렇게 내부 블랙리스트가 돼가지고 사실 굉장히 탄압받고 있을 때 그때 우리 성남시장이었던 이재명 후보님이 저희 영화를 3번이나 상영회를 열어주셨어요.
네.
네, 그런데
와, 진짜 그런 적이 있습니까?
진짜 우리가 대화할 수 있고 우리가 일을 시킬 수 있는 사람은 과연 누구인지 아마 국민들께서 선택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말씀에 빠져들었습니다, 진짜로.